삼국지 속에서 마량은 흔히 백미라는 고사성어의 유래나 마속의 형이라는 짧은 소개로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의 생애를 조금만 더 들여다보면 마량은 단순한 배경 인물이 아니라 촉한의 미래를 책임질 인재로 성장하던 인물이었고, 그의 죽음은 촉한의 국운에 큰 타격을 남긴 사건이었습니다. 마량은 형주 지역에서 이미 최고의 명사로 이름이 알려진 인물이었습니다. 다섯 형제가 모두 뛰어나 마씨오상으로 불렸고, 그 중에서도 흰 눈썹을 가진 마량이 가장 뛰어나다는 말이 전해질 정도로 지역 사회에서 인정받았습니다. 이런 명성을 가진 인물이 유비 정권에 합류했다는 사실은 단순한 인재 영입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유비가 형주에서 기반을 다져가던 시기, 마량의 합류는 유비 정권의 정통성과 매력을 크게 높이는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는 이후 유비가 익주를 평정하고 성도로 들어갔을 때 중앙정계에 진입해 빠르게 승진했고, 결국 황제를 가장 가까이에서 보좌하는 시중이라는 핵심 직위까지 올랐습니다. 그의 경력은 그가 단순히 문장과 명성만 뛰어난 학자가 아니라 실제로 국정 운영과 외교 실무에 있어서도 능력을 인정받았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의 인생은 서른여섯 세라는 젊은 나이에 끝나고 말았습니다. 이릉대전에서 무릉지역 회유 임무를 성공적으로 수행한 직후 전세가 완전히 뒤집히면서 그는 혼란 속에서 전사합니다. 이 죽음은 단순한 개인적 비극이 아니라 촉한이 잃어버린 하나의 미래이자 북벌과 국가 운영의 중요한 퍼즐 조각을 영원히 잃은 사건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마량이라는 인물을 그의 생애, 업적, 평가, 그리고 문화적 유산까지 종합적으로 조명합니다. 정사기록 속 마량이 실제로 어떤 인물이었는지, 삼국지연의가 그를 어떻게 각색했는지 비교 분석하고 현대 대중문화 속에서 그가 어떤 방식으로 재해석되고 있는지도 살펴봅니다. 더 나아가 그의 부재가 촉한의 운명과 제갈량, 마속의 비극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까지 심층적으로 분석해보겠습니다. 마량은 형주 양양군 의성현 출신으로 백팔십칠 년에 태어났습니다. 그의 집안은 당시 형주에서 널리 알려진 명문가로 학문과 관직 전통을 이어오던 유력 가문이었습니다. 마씨 집안은 후한 말에 혼란기에도 지역 사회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으며 지역 사림의 여론을 움직일 수 있는 기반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환경은 마량에게 어려서부터 학문적 교양과 정치적 감각을 익힐 수 있는 토양이 되었고, 그의 성장 과정은 당대의 평범한 지식인보다 훨씬 빠르게 사회적 책임감을 깨닫게 만들었습니다. 마량은 다섯 형제 중 넷째로 태어났고 형제들 모두 이름에 상자가 들어있어 후세의 마씨오상으로 불렸습니다. 이들은 각자 문제와 무예, 인품에서 이름을 떨쳤고 형주 지역에서는 이미 명문가 집안의 대표 인재군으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마량은 가장 돋보였습니다. 그는 흰 털이 섞인 눈썹을 가지고 있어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는데 이 외모적 특징은 곧 그가 형제들 중 가장 빼어난 인물이라는 은유적 표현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가리켜 마씨 집안 다섯 상 중에 흰 눈썹이 가장 뛰어나다 라고 칭송했고, 이 표현은 결국 백미라는 고사성어로 굳어져 후대까지 전해지게 됩니다. 이 별칭은 단순한 외모 묘사가 아니라 당대 사회가 그를 형제들 중 가장 뛰어난 인재로 평가했음을 보여주는 사회적 인정의 상징이었습니다. 그의 성장 과정에서 주목할 만한 점은 그는 단순히 집안의 후광에 기대지 않고 자신의 재능을 스스로 증명했다는 것입니다. 어려서부터 책 읽기를 즐기고 병법에도 밝았으며 문장력과 설득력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당시 형주 지역은 조조손권 유비 같은 외부 세력들의 각축장이었고 지방 호족과 지식인들은 언제 어느 편에 설지 신중하게 판단해야 하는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이러한 정치적 긴장감 속에서 마량은 이미 젊은 시절부터 성숙한 판단력과 균형 감각을 보여주었으며 이를 통해 주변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이백구 년경 척벽대전이 끝나고 유비가 형주 남부 사군을 장악하고 형주목으로 추대되자 마량은 종사로 임용되어 유비 정권에 합류합니다. 종사라는 직책은 단순한 하급 관리가 아니라 군사행정 전반의 의견을 개진할 수 있는 실질적인 보좌관의 위치로 유비가 그에게 기대를 걸고 있었다는 사실을 잘 보여줍니다. 더욱이 이 시기 유비는 외래 세력으로서 지역 기반이 약했기 때문에 형주의 명망가와 지식인들을 얼마나 많이 포섭하느냐가 정권의 존속에 직결되었습니다. 따라서 형주 사림 사회에서 이미 백미로 불리며 명성을 떨친 마량의 합류는 유비 정권의 큰 상징적 의미를 지녔습니다. 이는 단순한 인재 영입이 아니라 형주 사회 전체의 유비 정권에 협력하는 것이 명예롭고 정당한 선택이라는 신호를 보낸 사건이었습니다. 마량의 합류 이후 유비의 형주 정권은 보다 안정적인 기반을 확보할 수 있었고, 이는 훗날 익주 정벌과 한중 확보 등 대규모 군사 작전을 실행할 수 있는 정치적 발판이 되었습니다. 마량 개인의 경력 역시 이 시기를 계기로 급속도로 성장했습니다. 그는 종사로서 민정과 군정 업무를 도왔고 당시 형주의 민심을 달래는 중요한 역할을 맡았습니다. 형주 남부는 전쟁의 피해로 불안정했으나 마량은 호족과 백성들을 설득하고 조세와 병력을 정비함으로써 지역의 질서를 회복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결국 마량의 출생과 성장 과정, 그리고 유비 정권 합류는 단순한 개인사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는 형주 사회의 신뢰를 유비 정권으로 연결하는 매개자였고 촉한 정권의 안정화 과정에서 상징적 정치적 자산으로 기능했습니다. 다시 말해 마량은 한 명의 문관이 아니라 정권과 지역 사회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한 인물로 그의 등장은 촉한의 성장사를 이해하는 데 빠질 수 없는 중요한 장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량의 본격적인 정치 활동은 유비가 형주 남부를 장악한 직후부터 시작됩니다. 그는 종사로서 단순한 문서 행정만을 맡은 것이 아니라 군사민정 외교 전반에서 실질적인 조언을 제공하고 직접 현장을 다스리는 임무까지 수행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참모의 역할을 넘어 유비 정권의 기반을 다지고 장기적 안정성을 확보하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한 것입니다. 척벽대전 직후 형주는 전쟁 피해와 권력 공백으로 혼란스러운 상태였습니다.
유비는 외래 세력으로서 민심을 얻기 위해 지역 명사와 호족들을 적극적으로 등용했고 마량은 그 중심에 있었습니다. 그는 종사로 임명된 이후 세금과 병역을 공정하게 재조정하고 전란으로 도망친 백성들을 귀양시키는 정책을 펼쳤습니다. 또한 지방 호족들과 협력 관계를 맺어 형주 남부 사군 무릉계 양장사 영릉을 유비 정권의 실질적 영토로 편입시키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마량은 단순한 행정가가 아니라 민심을 읽고 설득하는 데 뛰어난 능력을 발휘한 인물로 평가됩니다. 그는 호족과 백성들 사이에서 신뢰를 얻어 지역 사회의 긴장을 완화했고, 이는 유비가 이후 익주 정벌이라는 대규모 원정에 나설 수 있는 정치적 군사적 여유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마량의 외교적 재능은 손권의 오나라에 파견되었을 때 가장 두드러졌습니다. 유비와 손권은 형주 영유권 문제로 미묘한 갈등을 겪고 있었고, 잘못된 외교는 양측의 전쟁으로 이어질 위험이 있었습니다. 이때 마량은 촉한 사절단의 일원으로 오나라에 파견되어 손권을 알현했습니다. 이 사행에서 가장 유명한 일화가 제갈량과의 대화입니다. 출발 전 제갈량에게 손권에게 보낼 추천서를 써달라고 부탁했을 때 제갈량은 그대 스스로 써보라고 말했습니다. 마량은 스스로를 소개하는 글을 직접 작성했고 손권은 그 글을 보고 크게 감탄했다고 전해집니다. 손권은 마량을 예우하며 높이 평가했고 이를 계기로 양측의 관계는 긴장을 완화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마량이 단순한 문관이 아니라 뛰어난 문장가이자 외교관이었음을 잘 보여줍니다. 이백십일 년경 유비가 익주를 평정하고 성도로 입성하자 마량은 좌장군현에 임명되어 중앙정계로 진출합니다. 이는 유비 정권에서 가장 신망받는 참모진에 합류했음을 의미하며 그의 경력이 단순한 지방 관료에서 국가 핵심 보좌관으로 격상된 순간이기도 합니다. 이후 이백이십일 년 유비가 황제로 즉위하자 마량은 시중으로 승진했습니다. 시중은 황제를 가장 가까이에서 보좌하며 국정 전반에 영향력을 행사하는 직책으로 마량이 유비와 제갈량에게 얼마나 두터운 신임을 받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마량의 이러한 정치적 성장 과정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담을 넘어 촉한 정권이 형주 출신 인재를 적극적으로 등용해 정권의 정당성과 행정 역량을 강화해 나가는 과정 그 자체였습니다. 그는 유비 정권이 지역적 기반을 다지고 중앙 집권적 체제를 확립해 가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존재였습니다. 이백이십일 년 유비는 관우의 죽음과 형주 상실에 대한 복수를 결심하고 대규모 오정벌군을 일으켰습니다. 이 전쟁은 훗날 이릉대전으로 불리며 촉한 정권의 운명을 바꿔놓은 중대 사건이 됩니다. 마량에게는 매우 특별하고 중대한 임무가 주어졌습니다. 그는 주력군과 함께 전선에서 싸우는 대신 단독으로 무릉 지역으로 파견되어 그곳의 이민족 오계만을 회유하고 연합군으로 끌어들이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이 임무는 단순한 외교 사절 이상의 의미를 가졌습니다.
당시 무릉 지역은 촉과 오의 국경지대였으며 이민족이 어느 쪽 편에 서느냐에 따라 전쟁의 향방이 달라질 수도 있는 전략적 요충지였습니다. 마량은 위험을 무릅쓰고 그들의 영토 깊숙이 들어가 담판을 벌였습니다. 그는 설득 과정에서 부드러운 언변과 확고한 명분을 제시하여 부족장들을 움직였고 마침내 그들을 촉한에 귀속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오계만의 수장들은 촉한의 관직과 인수를 받고 병력을 동원하여 유비군에 합류했습니다. 이 외교적 성과는 촉군의 사기를 크게 올렸고 유비의 복수전이 성공할 수도 있다는 기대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마량의 임무 수행은 그가 단순히 성도에서 문서를 다루던 내정관료가 아니라 험지에서 현장을 지휘하고 외교적 난제를 풀어내는 능동적인 인물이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러나 이 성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이백이십이 년 육손이 이끄는 오군은 연속적인 유인 작전과 화공으로 유비군의 진영을 불태우며 대파했습니다. 촉군은 대혼란에 빠져 퇴각했고 그 과정에서 수많은 장수와 병사들이 전사했습니다. 마량 역시 이 전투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의 나이 불과 서른여섯 세였습니다. 그의 죽음은 단순히 인재 한 명의 상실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마량은 당시 촉한 정권이 육성하던 차세대 행정외교 리더의 핵심이었습니다. 그의 전사로 인해 촉한은 형주 출신 명사 중 가장 빛나는 인재를 잃었고 이는 정권의 장기적 전략 운영에 큰 공백을 남겼습니다. 유비는 마량의 죽음을 깊이 슬퍼하며 그의 아들 마병에게 기도위의 벼슬을 내렸으나 이 조치는 어디까지나 사후적인 명예일 뿐 실질적인 손실을 메울 수는 없었습니다. 마량의 최후는 이릉대전이 촉한에 남긴 상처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그의 성공적인 외교 임무는 결국 유비의 패전이라는 더 큰 파도에 휩쓸려 역사에서 빛을 잃었고 그는 자신이 만든 연합군의 승리를 보지 못한 채 쓰러졌습니다. 한 사람의 죽음이 촉한의 미래와 제갈량의 북벌 계획에 미친 여파는 매우 컸습니다. 마량이 살아있었다면 북벌의 외교내정 파트는 훨씬 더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었을 것이며 마속에게 중책이 돌아가는 비극적 선택 역시 피할 수 있었을지 모릅니다. 이처럼 마량의 죽음은 단순한 개인사의 종결이 아니라 촉한이 직면한 구조적 위기와 인재 손실의 상징적 사건이었습니다. 이릉대전은 촉한에게 군사적 패배뿐만 아니라 국가 운영의 중추를 담당할 인재 세대 전체를 잃게 만든 돌이킬 수 없는 전환점이 되었고 마량은 그 비극의 가장 대표적인 희생자로 역사에 남게 되었습니다. 마량은 역사적 기록과 소설 삼국지연의에서 극명하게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는 인물입니다. 정사에서는 그가 촉한의 정치 외교를 담당한 핵심 문관으로서 유비 정권의 기반을 다지는 데 크게 기여한 인물로 등장합니다. 형주에서 종사로 출사한 후 익주평정이 끝나자 성도로 불려가 좌장군현을 맡았고 이후 시중에까지 승진하며 유비 곁에서 국가 운영의 중요한 결정을 보좌했습니다. 그의 활동 무대는 전쟁터보다는 조정이었으며 관우와 직접 협력했다는 명확한 기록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이 점에서 마량은 학자이자 외교관으로서의 성격이 강하고 유비 정권의 합법성과 지역 명사들의 지지를 확보하는 데 필수적인 상징적 존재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삼국지연의는 마량의 위치와 역할을 완전히 재배치합니다. 소설 속에서 그는 익주로 가지 않고 형주에 남아 관우 곁에서 활동하는 핵심 참모로 그려집니다. 특히 독자에게 가장 강하게 각인되는 장면은 관우가 팔에 박힌 독화살을 화타에게 수술받는 유명한 장면입니다. 이때 마량은 관우와 바둑을 두는 상대역으로 등장하여 관우의 초인적인 인내심을 증명하는 증인의 역할을 맡습니다. 이런 설정은 단순히 재미를 위한 연출이 아니라 관우의 의연한 성격을 독자가 직접 체감하게 만드는 장치입니다. 관우가 폐사한 뒤 비보를 성도로 전하는 임무 역시 마량이 맡으며 형주 비극의 시작과 끝을 연결하는 인물로 활용됩니다. 이를 통해 소설은 마량을 독자들의 감정이입을 이끄는 매개자로 만들고 관우의 몰락이라는 서사의 비극성을 한층 더 고조시킵니다. 마량의 최후에 대한 묘사 또한 정사와 소설 사이에서 가장 큰 차이를 보입니다. 정사 삼국지에 따르면 그는 이백이십이 년 이릉대전에서 전사했습니다. 외교 임무를 성공적으로 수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육손의 화공으로 인해 유비군이 괴멸될 때 함께 목숨을 잃은 것입니다. 이는 촉한의 차세대 행정 수뇌부 한 축이 무너져 내린 사건으로 당시 국가에 가해진 인적 손실의 심각성을 보여줍니다. 마량의 죽음은 단순한 개인적 비극이 아니라 촉한의 정치적 외교적 역량을 크게 약화시키는 중대한 사건이었고, 이릉대전의 패배가 단순한 군사적 패배를 넘어 체제 전체에 타격을 준 비극적 전환점이었음을 상징합니다. 하지만 삼국지연의는 마량에게 훨씬 더 자비로운 결말을 부여합니다. 그는 이릉대전에서 살아남아 유비의 진영 배치를 살펴보고 의문이 생기자 제갈량에게 조언을 구하기 위해 파견되는 현명한 참모로 묘사됩니다. 이후 남만 정벌을 준비하던 시점에 병으로 조용히 세상을 떠납니다. 이러한 각색은 몇 가지 중요한 문학적 효과를 거둡니다. 우선 마량의 명성을 보존하는 데 성공합니다. 정사 속에서 그는 유비 정권의 전략적 실책으로 인한 대패와 함께 이름이 지워지듯 사라졌지만 연의에서는 전쟁의 패배자가 아닌 학자적 품위를 유지한 채 죽음을 맞이한 인물로 남습니다. 독자에게 그는 여전히 백미라는 명칭에 걸맞은 완벽한 인물로 기억됩니다. 또한 이러한 설정은 동생 마속의 비극적 등장을 준비하는 감정적 장치로 작용합니다. 연의에서 마량의 부고가 전해지는 시점에 마속이 상복을 입고 제갈량 앞에 나타나는 장면은 극적인 감정을 자아냅니다. 제갈량이 마속을 아끼게 된 배경이 단순한 인재 평가가 아니라 죽은 친구를 대신할 존재를 찾으려는 감정적 부채감에서 비롯되었다는 사실을 강조하는 장면입니다. 이는 훗날 가정 전투의 패배와 읍참마속이라는 비극으로 이어지는 감정적 설득력을 더욱 높여줍니다. 독자는 제갈량이 왜 유비의 유언을 무시하고 마속을 중용했는지를 이해하게 되며 비극의 필연성을 더욱 강하게 느끼게 됩니다. 이처럼 마량은 정사와 연의에서 서로 다른 두 얼굴을 가지고 있으며 그 차이는 단순한 사실의 왜곡이 아니라 서사적 필요에 의해 만들어진 장치입니다. 정사 속 마량은 촉한의 중추를 담당할 유능한 인재였으나 허망하게 요절한 비극의 주인공이고, 연의 속 마량은 관우와 제갈량의 서사의 생생함과 감동을 더해주는 조력자이자 감정적 매개체로 재탄생했습니다.
이 두 가지 모습은 역사와 문학의 인물을 다루는 방식의 차이를 잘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마량은 짧은 생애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삼국지 팬덤과 연구자들에게 꾸준히 회자되는 인물입니다. 이는 그의 실적이 뛰어나서라기보다는 그의 죽음 이후 만들어진 서사적 여운과 실현되지 못한 잠재력이 대중의 상상력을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현대의 독자와 팬들은 마량을 단순한 역사적 인물이 아니라 촉한의 잃어버린 미래를 상징하는 인물로 받아들이며 만약 그가 더 오래 살았다면 이라는 상상을 즐겨합니다. 마량은 단순히 관직을 맡던 문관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형주 지역의 최고 명사로 출사했고 유비 정권이 익주를 평정한 뒤 성도로 불려가 좌장군연과 시중을 역임하며 황제 곁에서 국정을 보좌했습니다. 이는 그가 차세대 행정외교 라인의 중추로 성장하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는 불과 삼십육 세의 젊은 나이에 전장에서 생을 마감했고 그와 함께 촉한의 중장기적 정치 외교 전략도 한 축이 무너졌습니다. 팬들은 이 점을 매우 아쉬워하며 만약 그가 이릉대전 이후에도 살아남았다면 제갈량의 북벌은 더 안정적으로 진행되었을 것이고 마속의 비극도 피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이러한 논의는 단순히 인물의 개인사에 그치지 않고 촉한이라는 국가가 겪은 가장 큰 타격이 무엇이었는지에 대한 역사적 질문으로 확장됩니다. 이릉대전에서 촉한은 군사적 패배뿐만 아니라 풍습 장남 마량 등 중견 관료 장수 세대를 한꺼번에 잃는 인재 유출을 겪었습니다. 그 결과 촉한 조정은 후계자 부족 문제에 시달리게 되었고 제갈량은 북벌을 준비하면서도 안정적인 내정을 유지하기 어려웠습니다. 마량은 바로 이 잃어버린 세대를 상징하는 대표적 인물입니다. 따라서 그의 죽음을 애도하는 것은 단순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 촉한의 이상적인 미래가 소멸한 사건에 대한 집단적 애도를 의미합니다. 백미라는 별명은 단순히 그의 외모적 특징을 가리키는 표현이 아니라 동아시아 문화권에서 탁월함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늘날에도 백미는 여러 사물이나 인물 중 가장 뛰어난 것을 지칭할 때 쓰이며 학계 논문이나 언론 기사에서도 흔히 등장합니다. 마량 개인의 업적은 시대가 흐르며 희미해졌지만 그를 지칭하는 이 한 단어는 여전히 살아 움직이며 최상의 찬사를 표현하는 언어적 유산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처럼 마량은 역사 속 인물, 문학 속 서사장치, 그리고 현대적 아이콘이라는 세 겹의 정체성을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 그의 삶과 죽음은 촉한의 국운과 직결된 역사적 사건이었고 그의 이름은 백미라는 속담을 통해 시대를 넘어 인재의 대명사로 남았으며 오늘날에도 게임 드라마 팬덤에서 지속적으로 재해석되고 있습니다. 그가 남긴 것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이상적인 인재상이자 잃어버린 미래에 대한 집단적 상상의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백미라는 별명은 단순히 그의 외모적 특징을 가리키는 표현이 아니라 동아시아 문화권에서 탁월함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늘날에도 백미는 여러 사물이나 인물 중 가장 뛰어난 것을 지칭할 때 쓰이며 학계 논문이나 언론 기사에서도 흔히 등장합니다. 마량 개인의 업적은 시대가 흐르며 희미해졌지만 그를 지칭하는 이 한 단어는 여전히 살아 움직이며 최상의 찬사를 표현하는 언어적 유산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처럼 마량은 역사 속 인물, 문학 속 서사장치, 그리고 현대적 아이콘이라는 세 겹의 정체성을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 그의 삶과 죽음은 촉한의 국운과 직결된 역사적 사건이었고, 그의 이름은 백미라는 속담을 통해 시대를 넘어 인재의 대명사로 남았으며 오늘날에도 게임, 드라마 팬덤에서 지속적으로 재해석되고 있습니다. 그가 남긴 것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이상적인 인재상이자 잃어버린 미래에 대한 집단적 상상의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